영하의 날씨에도 따뜻하게 극강 보온 방한화. 블랙야크워크웨어 다이얼 트레킹화 알파 방한화는 겨울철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따뜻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이 신발의 뛰어난 보온성과 안정적인 착화감을 극찬하며 미끄럼 방지 기능도 탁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특히 소가죽과 폴리에스터 혼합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겨울 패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사이즈는 여유 있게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품질 대비 가격도 매우 매력적입니다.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케이투세이프티 방한화 K2-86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양한 고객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은 따뜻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특히 발을 감싸는 디자인과 보아 다이얼 시스템 덕분에 착용감이 우수하다는 호평이 많습니다. 또한 방수 기능과 뛰어난 단열성 덕분에 혹독한 겨울 날씨에서도 걱정 없이 활동할 수 있습니다. 다크 브라운 색상은 어떤 겨울 패션에도 잘 어울려 스타일을 살려줍니다. 고객들이 강조하는 점은 바로 그 안락함과 따뜻함. 이번 겨울 K2-86과 함께 따뜻하고 안전하게 보내보세요. 아이더 남성용 스마트 607은 사계절 내내 활용 가능한 안전화로 세련된 베이지 컬러가 매력적입니다. 고객님들께서는 디자인에 뛰어나고 착용감도 좋다고 호평하셨습니다. 사이즈 선택에 대한 조언도 많이 나왔는데 정사이즈로 선택하면 적절하게 맞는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다소 단단한 바닥감은 작업화의 특성상 발에 물집이 생기는 것을 방지해주어 실용적입니다. 일부 사용자는 상품 상태에 아쉬움을 표했지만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멋진 디자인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스타일과 안전성을 겸비한 아이더 스마트 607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